우리 암 환자가 몸이 산성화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은 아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럼 왜 산성화가 되면 안 되는지 어, 그걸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정상적으로는 어, pH가 칠 점 삼오에서 칠 점 사오 정도 됩니다. 우리가 칠이 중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어, 알칼리성에 가까워요. 그리고 알칼리성이 되어야 우리 정상적인 우리 몸의 인체 생리적인 기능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암 환자가 되게 되면 우리 암세포에서는 어, 많은 어, 젖산이 만들어져요. 우리가 발효를 통해서 에너지를 얻다 보니까 특히 포도당을 이용해서 암세포는 에너지를 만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젖산이 많이 만들어요. 이 젖산은 강한 산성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암 조직 주변이라든지 몸 전체가 산성화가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산성화가 됐을 때 그럼 어떤 문제들이 있느냐? 특히 우리 이제 유전자를 한번 볼까요? 우리 이제 암이라는 것은 유전자가 돌연변이가 돼서 어, 암이 온다. 또 어떤 그 유전자의 발현에 문제가 생겨서 온다. 어, 그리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 원래 정상적인 유전자는 알칼리 상태에서 정상적인 기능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산성이 되면은 유전자가 돌연변이도 일으킬 수 있고 또 변이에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성화된 상태에서는 암이 치료되는 것보다는 암세포를 더욱 많이 만들고 악화될 수 있는 어, 그런 요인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산성 상태가 되면 암세포의 어, 증식이 활발해져요. 반면에 우리 면역세포는 산성 상태에서는 암세포를 잘 찾지를 못해요. 그 다음에 면역 기능이 떨어져요. 결과적으로 산성에서는 암이 악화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산성 상태가 되지 않고 알칼리 상태를 유지하도록 해줘야 암 치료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면 한번 일단 우리가 먹는 음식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우리 대부분 사람들이 맛있게 먹는 음식은 단 거, 그 다음에 지방, 단백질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 특히 뭐 포도당 아니면 설탕 이런 같은 게 많은 그런 탄수화물이나, 그 다음에 우리가 지방도 보면 지방산이라고 하잖아요. 산이에요. 그 다음에 단백질도 아미노산이 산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이런 음식들은 대부분 다 대사를 하게 되면 산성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 암 치료를 위해서는 이런 산성으로 되는 음식은 피해야 되겠죠. 그럼 알칼리성 음식은 대개 어떤 거예요? 대개는 야채 종류, 과일, 채소 이런 부분들이 알칼리성을 띠는 그런 음식이거든요. 예를 들어 보자면 어, 우리 레몬이나 그 다음에 오렌지나 약간 신맛이 나는 음식들은 우리 몸 안에 들어가게 되면 알칼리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한국 사람이 특히 좋아하는 미역이나 그 다음에 다시마, 그 다음에 녹색 야채 종류, 그 다음에 파나 양파 이런 부분들은 대개 알칼리성 식품들이거든요. 특히 우리가 이제 우리 몸을 알칼리화 시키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미네랄입니다. 이 야채 속이나 이런 데도 미네랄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 이 미네랄 중에서 우리 몸을 알칼리 쪽으로 유도하는 미네랄들이 어떤 게 있냐면요. 가장 많은 역할을 한 게 칼륨입니다. 그 다음에 칼슘이나 마그네슘 이런 거는 알칼리 쪽에 가까운 미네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미네랄을 많이 먹게 되면은 우리 몸에 알칼리성으로 어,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수 같은 거, 어, 그 다음에 알칼리성 이온수 이런 부분들도 우리 몸을 알칼리로 바꿔주는 어, 그런 부분이요. 그래서 일반 정수기 물보다는 생수를 많이 먹는 게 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토마토나 어, 토마토, 특히 칼륨이 많은 음식이거든요. 토마토, 그 다음에 바나나 이런 부분들도 어, 칼륨이 많은 음식이어서 우리 세포의 탈수도 막아주고 또 산성이 되는 것도 막아주는 어, 그런 어, 여러 가지 효과를 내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우리 몸에 산성이 됐나 안 됐나 그걸 좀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가장 쉽게 어, 아는 방법은 어, 여러분들이 소변 보러 가서 우리 그 변기에 이렇게 소변을 보면은 소변에 거품이 나는 것 보시잖아요. 근데 유달리 거품이 많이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와가지고 혹시 나 소변 볼 때 거품이 많이 나는데 제가 당뇨에 걸린 거 아닙니까? 하고 물어보는 환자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당뇨가 아니고 사실은 소변이 산성화가 된, 산성화가 된 소변이 어 이렇게 어 변기에 있는 물하고 부딪히면서 공기하고 노출이 되면은 거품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거품이 많으면 아, 내 소변이 산성화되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보는 것은 이 소변의 거품을 보면 되고요. 그럼 더 좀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다. 그러면은 소변의 이 산성도를 체크해 보면 합니다. 그래서 산성도가 한 오 정도를 이렇게 가면은 아, 내 몸 안에서 산성 물질이 많이 나와가지고 소변으로 빠져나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우리 몸 안에 산성도를 볼 수가 있고, 근데 더 정확하게 산성도를 보려면 여러분들 리트머스 시험지 들어보셨죠? 이 리트머스 시험지를 가지고 침을, 여러분의 침을 한번 침에다가 리트머스 시험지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면은 산성도가 나와요. 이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리고 우리 세포 안에 특히 암세포가 어느 정도의 산성도를 가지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은 혈액이나 소변보다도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침입니다. 그래서 침의 산성도를 요즘에는 어 이건 리트머스, 이걸 체크하는 리트머스 시험지가 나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검사를 해 보시면서 주기적으로 내 몸이 산성화가 되는가 안 되는가, 만약에 산성화가 된다 그러면 이 부분을 알칼리 쪽으로 바꾸려고 하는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암 환자분들은 암 치료하는데 우리 몸에 이 산성화가 되는 것을 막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음식, 알칼리성을 유도하는 그런 음식들을 많이 섭취하는 것도 중요한 암 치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